밤에 찍으면 되니까 급하게 안 해도 돼. 일단 내가 도와줄게, 오늘은. 같이 하고.
지금 내일 일 안 가고 여기서 둘, 어.
아, 진짜? 미쳐볼까 한번? 아, 미안.
<laughs>
아니, 아니, 그, 약간 미쳐보자는 얘기가 그 얘기가 아니고, 그러니까 그거야. 그냥 열심히 하자, 이, 이 뜻이야.
어, 뭐가? 뭐, 무슨 얘기가 아니라.
아니, 그러니까 미쳐보자는 얘기가 진짜 미쳐, 막 미친 사람처럼 하자는 얘기가 아니고, 그냥 열심히 하자 이런 얘기야.
응. 아,
어.
왜 미친 사람처럼 게임 해보자.
아, 아니, 아니, <laughs> 그건 좀 에바지. 그냥 열심히 해야지, 그치.
왜?
어? 아니, 내일, 내일 쉬니까 그냥 열심히 그냥 하자 이거지.
<laughs> 너가 힘,
미친 사람 너무 미친 사람처럼 게임하면 이상하잖아.
원래 게임 흐름이야, 흐름.
아, 저 흐름이지. 흐름 타야지. 음, 아니, 내일 쉬, 쉬니까.